가라 가자.
아, 또 추운데 뭐 식진 대빠는부터 어디 갈라고?
일단 가자.
한번 가볼까, 그만.
일단 출발 고.
어.
가라. 저쪽으로 가자. 저 앞에. 다 왔대. 세아라. 안녕하세요, 마초.
안녕하세요, 바다리입니다.
요, 다 왔다.
여, 그, 나중 앞에 애가, 이건 말로 안 되면 이 놀래기 잡으러 왔는가 봐.
그래.
아, 그 처음부터 그래, 그거 말라고.
야, 그거 버리가 그렇지. 한번 먹어봐라. 오늘 회 한번 떠줄게. 한번 먹어보고 이야기해라. 일단 자, 낚시 시작하자.
아, 한번 해보지 뭐.
와, 요 이 놀래기 냉장고인데 이거 오늘 안 나오네요. 포인트 옮겨가 한번 볼게요. 냉장고 포인트에서 실패하고 자리 옮겼습니다. 아, 큰일 났대. 다리한테 이거 이 놀래기 회 좀 먹여봐야 되는데, 아, 이거 골치 아프대. 자, 여기서 한번 잡아볼게요.
잡힐랑가 멀다.
요도 파이네요. <laughs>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자, 여기서 못 잡으면 plan B를 가동하겠습니다. 화이팅!
이 놀래기 왜 이래, 너?
개똥도 약에 쓸라커이 없다고.
와,
<laughs> Plan B 있다 안 쓰나? Plan B. <laughs> 잡았대, 잡았대. <laughs>
사람 잡았대. 진짜 잡았대.
왔다. 자, 드디어 다리 왔습니다.
우와! <laughs> 이 놀래기 잡았다! 이 놀래기 잡았다!
자, 황놀래기, 황놀래기.
아, 왔다!
놀래기 좋았대. 그 냉이다, 이거.
또 왔대!
황놀래기. 왔다. <laughs> 왔다. 뛰는 거 봐라. 오, 아닌데. 선배.
자, 잡아.
정리하고 회 뜨겠습니다. 오늘 딱 4마리 나왔습니다. 회 떠볼게요.
난 요새 놀래기 회 뜨는 거 처음 본다. <laughs> 원래 선배는 매운탕에는 딱 8쯤 나오겠네.
선상 맞지 마, 이거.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 저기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저 돌방구 보이지? 돌방구. 저 문무대왕릉입니다.
기술 들어가는 거 안 찍고 뭐 하는겨?
이거 맹물입니다, 맹물.
고기 탱글탱글하네.
야, 이거 또 벌써 시기뿐이다, 갑자기.
몇 번 이야기했죠? 물은 빡 짜줘야 됩니다. 가라. 물 올려라, 물.
아, 그게 플랜 B가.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아니다.
맞구만은.
물 올려라.
아,
플랜 B 나중에 가르쳐줄게. 자, 가만히.
그것은 담아내기인가 봐. 뭐 안 까고 뭐 그러노?
참, 아깝나?
언제?
<laughs> 그게 아까운.
나 짜장면 처음 봤대.
이러면 되지, 뭐.
오케이. 그냥 찍으면 된다, 그거.
자, 다 쓸었다. 됐다. 물 올리고 있지래.
오케이, 올려놨어. 돈 대 그만.
물 부어주세요.
됐어. 남이 최고라, 아마.
야, 오늘 봐. 해. 니가이 뭐. 오늘 진수성찬이다, 진수성찬. 자, 오늘 진수성찬 준비됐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식전 대바람부터 추분에 나왔는 게 보람이 있는가, 없는가 한번 봐야 돼.
에이, 말이 보기만 해도 보람 있지, 이 사람아. 이 정도 어디고. 배 한 점 해봐라. 자, 자.
이거 손을 모아야지, 이런 거는. 자, 이래 갖고, 자, 한 점.
그 용치, 그렇지.
자, 이래가 바로 입에 들어가 빼야지.
찍어가, 그래. 자, 자. 어떤가?
좋았냐?
보람 있지? 아이고, 사람 속고만 살아가. 큼직하게.
어떤겨?
여기, 응?
자, 추운 데서 먹는 라면 국물.
와, 여기 똑같은데.
내가 솔직히 술 한잔 했는데, 와, 라면 국물 먹으니까 속 다 풀린다, 지금.
풀리나? 아, 잘 왔지.
라면 맛도 죽이네.
아. 거기 다 나오지?
봐라. 가만히 이거 맛있다니까, 이거.
와,
이거 그거네. 뭉치네. 뭉치 아니네, 이거.
선배, 이거.
빼건데, 이거.
쟁글쟁글하다니까.
자, 찍어가.
어. 고기가 쟁글쟁글하잖아. 안 무리지?
좋냐? 내가 보기에는 오늘 담아내기가 신의 한 수다. 나 라면,
음.
난
속이 불린다.
좋네. 와, 국물이야. 죽입니다, 지금. 와.
나 그냥 너무 했다. 이 선배. 선배. 선배도 그렇고 황놀래기도 그렇고 탱글탱글하네.
물만해.
맛있네. 맛있네. 뜨기가 귀찮아 그렇지.
좀 하고 미끄러그래가. 해봐야 회가 몇 점만 넣을거야.
아, 라면 다 먹다. 라면 끝나. 회 하나씩 먹자.
응.
놀래기가
와, 또 국물 좋습니다.
딱 맞는다. 1인분이.
아, 맞다. 이러면 이것도 새로운데.
야, 좋습니다.
이거는 밀어보신 거야.
다리 땡글땡글 씹히는 게 맛있네. 아, 잘 불렀네 오늘.
아, 나무. 좀 쓰면 되겠네.
아, 오늘 막 바다리 불러가 괜히 불렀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요래 보니까네 나름 맛있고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떠노?
물만하네요. 마초형 때문에 저 이거 집에 들어누워 일러서 갔다가 나와니까 뭐 바람도 쐬고 좋네요 오늘 막.
어때? 잘 왔지? 요래 무이 또 막 속도 풀리잖아.
그렇지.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씨발.
오케이, 오케이. 와.
어?